됐어. 오거에 오거. 오거 오늘 개박.
아니 이게 이게 들려서 집중 잘 안 되는데.
이 백이십.
이게 이게 들려서.
그 이거 해. 내가 물어봐야 할게.
알았어. 야,
어, 개박살 낼 거야 오늘. 여러분 초집중 가겠습니다.
이게 이렇게 들어.
초집중.
오선승.
<laughs> 어, 오선승 가. 어, 십.
자자자, 눈 뭐 좀 눌러고.
어, 뭐야?
야, 한 대 때려.
알았어.
됐어.
십선승 가자 오늘.
어이씨. 연습했어?
안 했어. 왜 연습이야.
어이씨.
아씨, 짠성 나 이씨. 아, 조폭인데 씨.
아.
알았어.
아, 뻑뻑해가지고. 눌렀잖아, 진짜. 아, 진짜. 개. 야, 씨.
아, 좋아.
여기 다 보이는 거 아니야? 야. 어.
<laughs> 존나 웃기네. 아씨.
아씨.
좋아. <laughs> 좋아.
야, 씨, 손이 짧어.
어, 눌렀어. <laughs> 씨.
아씨, 왜? 뭐 하는 거냐?
아, 나 씨.
아, 막았는데.
아, 젠장 뭐야 이거. 오, 씨.
어!
<laughs> 몰라, 씨.
이게 왜? 핸드폰 take care.
오케이, 오케이.
아씨. 아씨.
와, 나는 안 되는 거야, 왜?
아이? 아, 잡기.
씨, 나도 잘 붙는데. <laughs> 도망가야지. 못 이긴다, 이거는. 아무리 때려주고도 못 이긴다, 이거는. 포기해, 이건. 좋아. <laughs> 아, 잠깐만.
어이씨. 아, 렉, 씨. 잡기 안 풀려, 아예. 렉 때문에.
알고 있어. 형도 나한테 그렇게 썼잖아. 일부러 원래 이기는 거 알고. 아씨. 아, 미치 어떻게 할 수 없다 이거. 아, 아!
어이.
아, 나 미치겠다 진짜. 아.
아, 나 왜 그게 안 되냐. 아, 렉, 씨.
어.
아, 씨.
전사지다 이거는. 전사지. 이 대 이, 이 대 이, 이 대 이.
와, 렉 때문에 미치겠네.
여러분 이게 렉이 너무 심해요. 여러분들 렉이 너무 심해서.
어, 렉이 너무 심해.
아, 이 대 이야.
삼 대 영으로 져야 되는데.
<laughs>
막판 이거 파이널이에요. 돌고 도는 이지선다. 아, 불편해. 진짜 오래됐는데? 이천십이 년이네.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칠, 육 년 전인가 벌써?
어떻게
아, 나 진짜.
아, 못 막겠어.
<laughs> 렉 때문에.
막을 수가 없어.
원래 보고 막어? 알아?
나락이 더 막기 쉽겠다 저거보다. 씨. 못 막겠어. 저거 막아 저게?
어, 렉, 렉 때문에 그래.
안 보이는데?
아니, 렉 때문에 잘 막어.
아, 씨발, 마우스 없어, 진짜. 못 먹겠어.
왜?
가자.
세븐이 저런다고 역까지 인지선다.
형한테, 형한테?
어. 미치겠다고. 알지? 응. 저지랄하는 게 미치겠다고.
아씨, 왼잡이야. 아, 나, 씨.
어.
근데, <laughs> 형, 근데 얼굴이 빨개졌어.
원 한번 해봐, 원.
<laughs> 철권은?
조심해, 천천히 눌러. 가자.
카즈야?
가자. 이게 이거고, 이게 펀치, 이거 다. 통신.
이거야?
어. 낙, 낙법 없어. 이거 점프 있고.
이거 백대시 있네, 이거?
어. 그리고 쓰러졌을 때 요거 하면 이겨. 찍, 찍기 이거.
아, 오케이, 알았어.
낙법 없어서.
가자.
알지? 웨이브 없어?
어. 왜 밴드래?
오씨.
<laughs> 존나 웃긴 게임이네.
오씨.
어, 텐비트 thank you.
에너지가 왜 이렇게 적어? 시간이 너무 적네. 존나 웃기네.
뭐야? 가드병 없네?
어. 두 번 돌아야 돼.
존나 많이 달아, 씨. Can you drop 이더블유지에프 in Tekken? 이게 뭔 말이야?
Can you play this?
네.
어이! 존나 많이 다네.
아, 존나 때리네. 오! 철권 투도 있네.
저거
아니구나.
어, 주먹 왕주먹이야 이 새끼.
누가 맞으면 존나 많이 나. 한 대 맞으면 좋대 나. 아, 나 진짜야. 삼분의 이 달아 나 좋대. 이수령 제일 커졌어.
이 소리 부셨다고?
어, 파워 가드 데미지 싸움에서 안 돼.
이 새끼 근데 하단이 없어.
딱딱 있잖아. 낙엽.
아, 그거?
어, 이 사람 존나 반응 좋다 야 사람들. <gasps> 좋아 이러라. 말이 돼? 와씨 말이 돼?
개사기네 개사기.
니나 해야지. 니나 사기 기술해야지.
니나?
가드블로.
이거 씨발 철권 세븐보다 더 많이 다네 얘 진짜로.
어, 이거 한 다음에 이거 안 막아줘.
오 씨발.
<laughs>
어, 뭐 이렇게 많이 달아? 뭐야?
오씨, 존나 많이 진짜. 아, 나 진짜 열받네. 백대신데.
오, 씨, 순간적.
오, 참. 참, 백대시 존나 좋아.
아씨.
존나 많이 백대시 왜 이렇게. 존나. 어, 존나 사기네.
어우 씨, 비행기.
가드블로.
뭐야? 배트 했는데 왜 안 돼?
아.
나이스.
아씨.
존나 웃기네 이 게임. 시작해볼게.
어, 미친 데미죠?
오.
백대시다. 오, 머신건!
오, 씨.
오, 존나.
어! 뭐야, 저거? 존나 웃기네. 아, 존나. <laughs> 이 게임 존나 웃기네.
잘 발, 지금 얍삽이를 잘 발견하라고.
오씨.
나 지금 계속 발견하잖아.
아, 존나 짜증나네. 이 게임.
<laughs> 사파 소리 들어도 괜찮습니다. 이기기만 한다면. 나와 이제? 알았어. 뭐야? 이지순다야?
어,
개사기네 이거?
오씨. 밑으로하고 발. 그렇지. 어, 나 그렇지. 안 풀려, 잡기. 원은 잡기가 안 풀려요.
아 진짜? 알겠어.
어.
디케를 잡기만 하면 되겠다. 도망가다가.
어. 아, 진짜.
<laughs> 개사기네 이거?
<laughs> 지금으로만 맞다가.
아, 알았어.
야, 진짜.
오! 오! 오, 나이스!
아!
오, 움직였다.
투 한번 해봐.
어? 아, 철권 투?
철권 투 한번 해볼게요. 원도 잘한다.
잘해?
어.